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승훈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갈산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 나와봤는데, 오늘의 집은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내부 면적 또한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데 방 4개에다가 개별형 테라스까지 함께 준비가 된 복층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인천 1호선 갈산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주변에 대형마트, 이마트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 초중고 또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인테리어도 하이엔드급으로 함께 준비가 된 오늘의 현장, 바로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오른편으로 키 칸장으로 널찍한 신발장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일괄 스위치 버튼, 소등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을 지나서 메인 거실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 메인 거실 모습입니다. 사이즈 폭이 4.3m 나오는 광폭 대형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공기순환기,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거기다가 정남향에 위치한 집이기 때문에 햇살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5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반대편 TV art wall 자리도 85인치 대형 TV 두실 수 있게 아트 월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반대편의 주방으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자리, 4인 가족분들이 식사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사각 싱크볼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편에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하부장 수납 공간과 중간 선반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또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상부에 인덕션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보이는 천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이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쪽으로 이동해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3도어 비스포크 냉장고 혹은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 모습이었고요. 주방을 지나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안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3.7m, 3m 나오는 넓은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두시고도 그리고 11자 이상 장까지 두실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옆쪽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 모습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성인분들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앞쪽에는 세탁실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 앞쪽에는 이렇게 세탁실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다가 깔끔하게 건조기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세탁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2.7m, 2.6m 나오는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사용해 주셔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침대, 옷장, 그리고 책상까지 두실 수 있는 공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맞은편에는 세 번째 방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2.7m, 2.5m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 역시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방 옆쪽으로 보시면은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짐 같은 거 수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세 번째 방을 지나서 마지막 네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마지막 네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마지막 방은 굉장히 작게 나와 있는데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서재, 취미방으로 사용해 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번째 방도 지금 다용도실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보이기 싫은 짐 같은 거 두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속에는 이렇게까지 모두 준비가 끝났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마지막 메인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잘 준비된 메인 욕실 모습이었습니다. 1층 내부 모습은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 계단을 통해서 2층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위층 계단을 통해서 테라스 공간 지금 와봤는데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가족분들이나 바베큐 혹은 요즘에 여성분들 꽃 같은 거 많이 키우시잖아요. 꽃 같은 것도 키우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테라스 면적이 꽤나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갈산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 내부 평수도 넓게 나와 있고 거기다가 대형 테라스까지 함께 준비가 된 오늘의 현장이었고요. 그리고 분양가도 대폭 인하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거기다가 실입주금 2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었습니다. 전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